예, 삼십오 번입니다. 첫 번째 문장 우리 주제문으로 한번 잡고 가보자. 인플레이션에 대한 위험이라는 것은 refers to라고 나와 있지. 여기서는 관련이 있다 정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 뭐와 관련이 있다? 불확실성과 관련이 있다. Regarding the future real value of one's investments. 개인 투자의 미래의 실질적 가치에 대한 불확실성과 관련이 있다가 이 글의 주제문이었어. 됐어. 여기까지 단락 하나 먼저 구분 지어 봅시다. 연결어가 한번 나와 있죠. For instance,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 가정해보자. 당신이 백 달러를 은행 계좌에 가지고 있다고. 맞아? 근데 어떤 은행 계좌야? That has no fees and accrues no interest. Has란 동사 형태 and accrues란 동사 형태. 맞아? 다시 수수료를 가지고 있지 않고 이자가 생기지 않는 은행 계좌에 백 달러를 가지고 있다고. 맞아? 만약에 이 백 달러가 left 남겨진다면, 맞아? 어떤 채로? 터치되지 않은 상태로 남겨진다면, 맞아? 피피 피피 이렇게 봐야 되겠지. 그렇다면 there will always be 백 달러 in that bank account. 그 계좌에는 항상 백 달러가 있겠지. 만약에 네가 keep that money in the bank for a year, 일 년 동안 그 은행에 돈을 보관한다면, 근데 그 일 년 동안이 어떤 기간이야? During which inflation is 백 퍼센트. 맞아? 인플레이션이 백 퍼센트인 그 기간 일 년 동안에 돈을 은행에 보관한다면 너는 여전히 백 달러만 가지고 있는 거가 되겠지. 여기까지 한 단락. 자, only now, 이제 만약에 네가 그 돈을 인출해 그리고 put it in your wallet, 네가 그 돈을 지갑에 넣잖아. 그러면 당신은 이제 구매하게 될 수 있을 거야. 뭐만? 물건의 절반만. 어떤 물건의 절반인데? 네가 일 년 전에 구매할 수 있었던 물건들의 절반만. 왜? 인플레이션이 백 퍼센트 올라버렸잖아. 맞아? 화폐 가치가 떨어져 버렸단 말이다. 다시 could have bought라는 조동사의 과거형까지 확인할 수 있겠지? 맞니? 오케이. In other words, 연결어 확인 한번 해보자. 다시 말해서 만약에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이 더 빠르게 증가한다면 뭐보다?
이자의 양보다. 어떤 이자의 양이야? 네가 얻고 있는 이자의 양보다 더 빠르게 올라가 버리잖아? 그러면 이것은 뭐 할 거야? 당신의 구매력을 낮추겠지. 맞아? 뭐해? 당신의 투자에 대한 구매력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감소시키겠지. 맞아? 여기까지 한 달락 하면 되나? 그래서 우리가 구별하는 이유이다 바로. 맞아? That's the reason why 말씀 몇 번 드렸습니다. 우리가 no- 어, nominal value 명목 가치와 실질 가치를 구별하는 이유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가치에 대해서는 경제 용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알진 못해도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뭐 해버린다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금리를 올려버린다니까. 이자율 높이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맞아?